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팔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갈릴리 맞은편 거라사인의 땅에 이르러 예수께서 육지에 내리심에 그 도시 사람으로서 귀신 들린 자 하나가 예수를 만나니 그 사람은 오래 옷을 입지 아니하며 집에 거하지도 아니하고 무덤 사이에 거하는 자라 그랬습니다. 갈릴리 호수를 건너가신 예수님께서 거라사인의 땅에서 귀신 들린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는 옷도 입지 않고 무덤에 거하고 있었다 그랬습니다. 무덤이 죽음을 의미한다면 귀신 들린 자의 이러한 모습은 영적인 죽음 상태에 있는 죄인들의 모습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성경에 등장하는 귀신 들린 사람들은 한결같이 인간성을 상실한 채 짐승처럼 살아가며 수치와 두려움을 느끼지 못하고 자해 행위를 하면서 자신을 멸망의 구렁텅이로 몰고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를 보고 부르짖으며 그 앞에 엎드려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께 구하노니 나를 괴롭게 하지 마옵소서 하니, 이는 예수께서 이미 더러운 귀신을 명하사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습니다. 귀신이 가끔 그 사람을 붙잡음으로 그를 쇠사슬과 고랑에 매어 지켰으되 그 맨 것을 끊고 귀신에게 몰려 광야로 나갔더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귀신의 고백은 제자들과 복음서 독자들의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주어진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에 대해서 이 귀신의 입을 통해서 누가가 대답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누가는 귀신 들린 자를 제어하려고 했던 도시 사람들의 노력이 물거품이었던 반면에 귀신에게 나가라 명령하신 예수님의 권능 있는 명령을 효과적으로 대비시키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예수께서 네 이름이 무엇이냐 물으신 적 이르되 군대라 하니 이는 많은 귀신이 들렸습니다. 무저갱으로 들어가라 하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 그곳에 많은 돼지떼가 산에서 먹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그 돼지에게로 들어가게 허락하심을 간구하니 이에 허락하시니 그랬습니다.
귀신은 자신의 정체를 군대, 레기온이라고 밝혔습니다. 라틴어 legio의 그 어원을 둔 레기온은 약 오천 명 내지 육천 명으로 구성된 군대 단위를 이야기합니다. 이 레기온이라는 이름은 그 남자를 사로잡고 있는 귀신의 능력이 엄청나게 강하다는 것을 드러낼 뿐만 아니라 로마 제국의 막강한 군사력으로 식민지를 지배하는 것과 평행을 이루는 정치적인 이미지를 제공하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군대와 같은 귀신도 예수님의 능력과 권위에 굴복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누가는 여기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귀신들이 그 사람에게서 나와 돼지에게로 들어가니 그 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호수에 들어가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그 이루어진 일을 보고 도망하여 성내와 마을에 알리니 사람들이 그 이루어진 일을 보러 나와서 예수께 이르러 귀신 나간 사람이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예수의 발치에 앉아 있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그랬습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군대에 귀신 들린 사람에게서 그 귀신들을 돼지 떼에게로 내쫓고 그 돼지들은 무저갱을 상징하는 호수에 빠져서 몰살하는 것으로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사실은 이 사건의 영향이 귀신에게서 자유로워진 그 남자뿐만 아니라 거라사라는 전체 지역에 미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귀신 들렸던 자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를 본 자들이 그들에게 이르매 거라사인의 땅 근방 모든 백성이 크게 두려워하여 예수께 떠나가시기를 구하더라. 예수께서 배에 올라 돌아가실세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 기적을 목도한 이 거라사인들과 그 근방의 모든 백성들의 반응은 크게 두려워하면서 예수님께 그 지역을 떠나달라고 요청했다 그랬습니다. 그들은 결국 이 물질적인 손실만을 생각하면서 미신적인 두려움에 빠져서 예수님을 배척하는 실수를 범하고 만 것입니다.
귀신 나간 사람이 함께 있기를 구하였으나 예수께서 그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하나님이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말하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온 성내에 전파하니라 그랬습니다. 귀신 나간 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하기를 원했지만 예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셨다 그랬습니다. 그에게 집으로 돌아가 하나님이 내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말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집이라는 단어, 이 오이코스라는 헬라어 단어는 일반적인 가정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이코스는 가장을 중심으로 가장의 보호 아래 있는 온 집안의 사람들과 노예들을 포함한 아주 넓은 개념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이 명령은 거라사 전 지역에 영향을 미칠 만한 일종의 선교 사역과도 같은 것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한 사람 때문에 실패한 것 같은 거라사에도 앞으로 예수님을 맞을 준비를 해 나갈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희망적인 비전을 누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 사람으로 인해서 복음의 영향이 전체로 퍼져나가는 이 모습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큰 일을 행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이웃들에게 전해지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거라사 땅에 귀신 들린 자를 구원해 주시고 레기온 군대 귀신을 쫓아내셔서 그에게 큰 일을 행하시고 그를 건져주신 놀라운 사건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귀신 들린 자가 치유된 이 사건이 바로 오늘 우리의 사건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도와주셔서 우리를 마귀의 손아귀에서 건져주시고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하시고 하나님의 가족으로 영접해 주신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의 이웃들에게 선포해 나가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한 사람으로 인해서 거라사 전체에 이 놀라운 영향이 미치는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 퍼져나가는 은혜가 우리들을 통해서 이루어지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올 하루도 우리 모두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